애한테 뭘 해줄 때 할 수 있는 한 최고로 좋은 걸 해주려고 하잖아.
음,
무조건 꼭 최고로 좋은 걸 해줘야 되나, 적당한 걸 해주는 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.
음, 음,
최고라는 건 사실은 그때뿐이잖아. 더 좋은 거는 계속 나오기 마련이고 만족하는 삶이랑은 되게 좀 대치되는 개념인 것 같아.
음, 음, 음,
그렇다고 해서 최악, 제일 안 좋은 걸 사주자는 것도 아니야. 적당한 걸 해줄 줄 아는 마음, 그리고 적당한 거를 받아들일 줄 아는 문화가 가정에서부터 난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아무리 잘 살든 못 살든 자기 못한 거 자식한테는 더 잘해주고 싶어. 원래 부모 마음이잖아.
음,
근데 그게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계속 계속 최고로 좋은 것만 받아들여지는 그 삶이 과연 우리 아이들이 잘 클까, 그런 생각이 들어서.
음.
아닐 수도 있어.
왜 그런 생각을 한 건데?
그런 말 있잖아. 우리나라는 너무 이미 뛰어나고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최고라고 느끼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난 생각을 해봤고, 부모가 최고로 해줄 수 있어서 최고로 해주게 되면 아이는 감사함을 모르고, 부모가 절대 최고로 해줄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최고를 해주면 자녀는 그걸 또 부담스럽게 생각.
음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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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또 그런 게 있다. 부모가 자기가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가지고 자녀한테 최고로 계속 해주잖아.
음,
그러면 자녀한테 집착하게 돼 있어. 내가 니를 어떻게 키웠는데. 그래서 우리는 적당한 걸 가르치자.
음, 음,
적당한 걸 해주고, 적당한 걸 누릴 줄 알고, 적당한 거에 괜찮고, 그런 거를 조금 더 만들어가 보자.
음.
왜 우리나라가 뭐가 다 빠른 줄 아나?
네.
최고를 지향하는 DNA가 있기 때문에 난 그런 것 같아.
그래서 그 긍정적인 거 아닌가?
그렇지만 국민은 최악으로 우울하잖아.
그건 그래.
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고, 책을 사러 가도 자기가 원하는 관심 분야의 책을 살 수 있는 용기가 없고, 왠 줄 알아?
맞아. 이런 거.
베스트셀러만 사. 물론 이거의 장점도 있지만 생각의 변화가 좀 필요하다. 왜냐면 우리도 자식이 있지만 최고로 해주고 싶지 당연히.
음, 음,
그런데 또 최고로 못 해주잖아.
못 해주지.
최고로 해줄 수 있는 것도 있고 못 해주는 것도 있고.
끝이 없지.
그러니까 최고라는 건 끝이 없어.
음, 없어.
그래서 이 최고라는 거에 있어서 계속 갈급함을 만들어간 문화보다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적당하게 무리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야 될 때도 있지만, 그게 늘 디폴트 값이 돼버리면 정신병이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그러니까 헬로키티 이런 것도 적당하다. 계속 입어. 해질 때까지. 더 예쁜 헬로키티 살라고 하면 산리오만 부자 된다.
어, 좀 친다.